팔십 세에서 팔십사 세 비씨 고령자들이 예정보다 일주일 빠른 이번 주부터 백신 접종 예약에 돌입합니다. 비씨주 보건당국은 지난주 팔십오 세 이상 고령층을 대상으로 한 백신 접종 예약 접수를 개시한 데 이어 십오일 정오부터 천구백삼십칠 년생 이전 출생자들의 사전 예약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발표에 따르면 십육일 정오부터는 팔십삼 세 이상 고령자가 지역보건당국 콜센터를 통해 예약 전화를 걸 수 있고 십칠일 정오부터는 팔십이 세 고령자가 사전 예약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어 팔십일 세 이상의 고령자는 십팔일 정오부터 그리고 팔십 세 이상은 십구일 정오부터 예약 접수가 진행됩니다. 보건당국은 앞서 지난 한 주 동안 총 팔만 오천구백사 명의 대상자들이 백신 예약 접수를 완료했으며 이번 주 팔십 세에서 팔십사 세 이상의 고령자 십만 오천여 명이 접종 예약을 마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아드리안 딕스 비씨 보건부 장관은 비씨 주민들의 수월한 예약을 위해 온라인 플랫폼을 만드는 데 주력하고 있다며 이 절차는 칠십오 세에서 칠십구 세 연령대의 예약이 시작되는 일주일 정도 뒤에 시행될 것이라고 귀띔했습니다. 이 같은 일정대로라면 오는 칠월 일일까지 모든 십팔 세 이상의 비씨 주민들이 예약 접종을 맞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당국은 현재 구십 세 이상 연령층의 약 절반 이상이 백신 예방 접종을 마쳤다고 보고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종교 모임에 대한 제재가 이번 달 안에 다소 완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보니 헨리 비씨주 보건관은 십오일 오후 정례 기자회견에서 비씨 내에서 대면 종교 집회를 재개하는 방안에 대해 현재 검토 중에 있다며 유월절과 부활절에는 소규모 야외 종교 집회가 가능할 전망이라고 밝혔습니다. 보건당국은 제재 완화에 대한 정확한 날짜를 밝히진 않았지만 이번 달 안에는 인원을 제한한 야외 종교 집회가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헨리 보건관은 코로나십구로부터 안전한 일부 지역은 종교 집회가 충분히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다고 믿는다며 사월부터는 실내 집회도 가능할 수 있도록 여러 방안을 고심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최근 비씨에서는 고령 인구를 중심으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진행되고 있고 바이러스 관련 사망자 수도 눈에 띄게 줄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보건당국은 백신 접종이 정상적으로 진행되고 확진자가 급격히 늘어나지 않는다면 방역수칙을 점진적으로 완화하겠다고 밝힌 바 있는데 보건당국은 지난 십일일부터 십 인 이하 인원의 야외 모임을 허용했으며 스포츠 활동과 종교 집회에 대한 제재 완화를 예고하기도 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올해 캐나다 주택시장이 본격적인 상승기에 접어들면서 평균 주택가격 역시 큰 폭으로 오를 것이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캐나다 부동산협회가 십오일 발표한 전국 주택경기 전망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에는 전국 평균 주택가격이 십육 점 오 퍼센트 오른 육십육만 오천삼백이십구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는 지난해 기록된 십이 점 구 퍼센트 증가율보다 삼 점 육 퍼센트포인트가량 높은 수치로 올해는 가격 상승뿐만 아니라 주택 매매 건수도 함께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캐나다 부동산 협회에 따르면 지난 이월 캐나다 주택 매매 건수는 전월 대비 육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전년 동월 대비 삼십구 점 이 퍼센트 증가하면서 팔 개월 연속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캐나다 부동산 협회는 올해 이 같은 판매량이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이며 향후 총 칠십만 천 채의 주거용 부동산이 매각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올해 예상되는 가격 상승은 요즘과 같은 불확실한 시기에 집을 파는 것에 대해 심사숙고하는 집주인들로 인해 시중에 매물이 제한된 데 따른 영향이 큽니다. 캐나다 부동산 협회는 캐나다 주택시장이 계속해서 직면하고 있는 두 가지 큰 문제는 코로나십구와 공급 부족이라며 이러한 결과 주택 재고가 줄면서 시장이 구매자 중심에서 판매자 위주로 바뀌었다고 분석했습니다. 다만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매매 건수는 십이 점 육 퍼센트 감소한 육십일만 사천 채에 그칠 것으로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는데, 보고서에 따르면 이러한 하락 전망은 과거 억눌렸던 수요가 점차 고갈되고 대유행 사태에 따른 주택 매입의 필요성이 점차 희미해지는 데 따른 것으로 향후 전국의 모든 시장에 영향을 미칠 것이란 예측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캐나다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 순위 상위권에 비씨주 도시들이 대거 포함됐습니다. 설문조사기관 레저가 보험료 비교 웹사이트 레이츠 닷 씨에이의 의뢰를 받아 이천이십일 년 캐나다에서 거주하기 가장 좋은 도시를 조사한 결과 밴쿠버 아일랜드에 위치한 랭포드가 일 위로 뽑혔습니다. 이번 조사는 캐나다 전국의 백육십 곳이 넘는 도시와 마을을 대상으로 진행했으며 이천이십 년 기준 평균 주택가격과 인구 증가율, 또 주변 환경과 삶의 질, 그리고 기후 등의 항목을 종합적으로 분석해 순위를 선정했습니다. 보고서는 랭포드를 인구 약 사만 명의 숨겨진 명소라고 소개하며 최근 들어 인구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고 녹지 공간이 끝없이 펼쳐진 곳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경치, 야외활동, 기후 항목에서도 별점 오 점 만점에 사 점의 후한 점수를 받았습니다. 이 위는 켈로나로 비씨에서 인구가 세 번째로 많은 도시인 켈로나에 대해 이 보고서는 산과 호수로 둘러싸인 캐나다 와인의 본고장이라고 언급하며 하이킹이나 자전거 등 야외 활동을 쉽게 즐길 수 있고 기후도 국내에서 가장 훌륭한 곳 중 하나라고 평가했습니다. 비씨주 동부에 위치한 인구 약 사천 명의 작은 마을 노스랜드도 오 위에 올랐으며 코이찬밸리와 펜틱튼도 캐나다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 십 위권 안에 포함된 비씨주 도시였습니다. 그 밖에 칠리왁, 밴쿠버, 빅토리아, 휘슬러, 노스 밴쿠버, 에보츠포드 등이 높은 순위에 이름을 올린 비씨주 도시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